지난 구월 십팔일 체인소맨 월드 프리미어 시사회가 마파의 공식 유튜브에 실시간으로 방영되면서 추가 성우진을 비롯한 여러가지 정보들이 공개됐는데요. 오늘은 바로 그 현장에서 오고 갔던 이야기들과 각 성우진들의 멘트, 그리고 공개된 정보들은 과연 무엇이었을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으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이번 행사의 메인 엠씨는 일본의 탤런트인 노다 크리스탈이 담당하였는데, 그의 말투나 목소리 때문인지 몰라도 회장의 분위기가 사뭇 엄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이후 매운 성우진들을 비롯하여 체인소맨의 총괄 감독인 나카야마 류 감독이 입장. 그는 시사회 내내 유독 긴장한 모습을 유지했는데요. 이에 아키 역을 담당한 사카타 쇼고 성우는 기합을 넣기 위해 작중의 아키처럼 머리를 묶고 온 모습을 보여주었고, 파워 역의 파이루즈 아이 성우는 태풍 난마도를 태풍의 악마로 표현하며 조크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엠씨 크리스탈은 분위기를 이어받아 스포일러의 악마에 조심해가며 각 성우들에게 감상에 대해 질문했는데요. 덴지 역의 토야 키쿠노스케의 경우 원작을 읽을 때는 빚이 있는 불쌍한 친구라고 생각했지만 돈이 없거나 목표가 생기니 그곳으로 달려나가는 감정은 연기를 하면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으며,
分かるっていうところが多いんですよね、デンジの気持ちって。
おー。
마키마 역의 쿠스노키 토모리의 경우 체인소맨의 팬으로서 보고 싶었던 씬이 전부 움직이는 모습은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손이 다 떨렸다고 말하였으며, 본인이 연기해야 할 마키마에 대해서는
こここういうアプローチしたいなっていうのはたくさん出てくるんですけど、
うん。
그래도 덴지와의 거리감적인 부분을 신경 쓰면서 연기했다고 합니다. 아키 역의 사카타 쇼고 성우는 장면의 하나하나가 극장판급의 움직임이었고 음악 부분도 심박수가 빨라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며, 견학 차원으로 들렸을 당시 토야 성우의 연기를 봤었는데
トヤ君の伝説が始まっちゃうんじゃないかと。
始まります。
자신과 같은 신인 성우인 토야군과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 역의 파이루즈 아이 성우의 경우
え、劇場版って思って。
いや、お、
라고 말하였으며, 일반적인 테레비 애니로 치면 엑스트라 캐릭터들은 되게 잘 움직이지는 않지만 체인소맨은 전부 다 움직였으며 그런 부분에서 나카야마 감독의 파워 같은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パワーを感じた。
あ、パワーだけに。
パワーだけに。
해당 부분에서 나카야마 감독은 역시 성우분들의 연기력도 있었지만 가능한 한 리얼리티한 부분을 최대한 살리고 싶었다고 말했으며, 이와 동시에 체인소맨의 오프닝과 엔딩곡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는데, 오프닝의 경우 일본의 싱어송라이터인 요네즈 켄시가 제작한 킥백이란 곡이며, 참고로 곡명인 킥백의 의미는 전기톱으로 물건을 써는 도중 발생하는 반동사고를 뜻한다고 합니다. 오프닝 곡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감상은 체인소맨 같은 다크 판타지풍의 애니메이션보다는 트라이건이나 건그레이브 같은 느와르물 애니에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거기에 체인소맨 총 십이 화의 모든 엔딩곡은 각각 다른 아티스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총 열두 곡의 완전 새로운 곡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열두 명의 아티스트가 모두 유명하신 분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몇 분을 소개해드리면 주술회전 일 기 오프닝인 회회기담으로 유명하신 이브님, 이미 너무 유명하셔서 설명이 필요없는 에메님, 노래 킹과 엠비베이비로 유명한 카나리아님, 그리고 데스노트의 절망빌리로 유명한 맥시멈 더 호르몬님 등 나카야마 감독 스스로도 이렇게까지 되리라곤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하면서 오프닝과 엔딩 모두 굉장히 잘 만들어졌으니 매주 어떤 엔딩곡이 나갈지 기대해주세요라고 대답했습니다. 또한 이번 프리미어 시사회에서는 새로운 성우진들도 공개되었는데요. 우선 포치타 역에는 메이드 인 어비스의 나나치와 실경문장의 이리스를 연기하신 이자와 시오리 성우분이 담당하셨고, 히메노 역에는 메이드 인 어비스의 레그와 약속의 네버랜드의 레이 역을 연기하신 이세 마리아 성우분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작품의 감초역을 하는 코베니 역에는 다이나제논의 이데와 아이마스의 모리쿠보 노노를 연기하신 타카하시 카린님이, 마지막으로 키시베 역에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없는 츠다 켄지로님께서 담당하게 되셨습니다. 추가로 마파와 나카야마 감독이 왜 이렇게까지 체인소맨에 진심이냐 하면, 이번 체인소맨 작품은 백 퍼센트 마파 기업에 자본을 출자한 것으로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가 존재하지 않아 수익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 수익금의 전부를 마파가 가져가게 되는 것이며, 반대로 손해를 보게 되면 백 퍼센트 망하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